근데 더 짜증나는 거 있어. 그 후기에 엘리베이터 탔는데 양띵님 잘못 내려서 귀여웠다. 누구야? 아니 제가 정모를 하고 왔잖아요. 너무 재밌었어. 왜 재밌었냐면 삼 년 만에 하는 정모기도 했고 코로나 때문에 또 오랜만에 본 여러분들의 그 표정과 실제로 만났을 때 채워지는 그 애정이 좀 차는 느낌?
아니 뭐 본인 정모인 줄 알았는데 개인도 보다가 뒤집어져.
저번에는 겨울왕국을 봤었단 말이에요. 겨울왕국 투? 근데 이번 정모는 탑건 투였어요. 근데 내가 전날에 깡씨한테 내일 탑건 재밌게 보려면 탑건 원 이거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넷플릭스에 탑건 원이 있길래 이거 보고 가자 이랬는데 너무 옛날 영화기도 하니까 강석이가 안 봤단 말이야. 그래, 그냥 봐도 괜찮겠지 하고 봤는데 아 진짜 탑건 일 볼걸. 솔직히 포디 관람 맨 처음엔 좀 어색했어요. 약간 부끄러웠어. 내가, 내가 이렇게 그 포디 의자에 앉아있어서 흔들흔들거리는 게 뭔가 부끄러웠어요. 어, 뭐야 이게 뭐지? 막 약간 어, 어, 어색해 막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완전 몰입이 돼가지고 내 의자가 흔들리는지 그런 게 신경이 안 쓰일 정도로 완전 몰입이 잘 됐어요. 그 전투기 씬이 많으니까 이 전투기가 움직일 때마다 그 의자도 맞춰서 움직이는데 나중에는 그게 더 진짜 풍미 있게 다가오는 영화가 진짜 재밌었어요. 엄청 울었어. 내 옆에 우리 스텝이 있는데 오늘 처음 보는 스텝이었는데도 눈물을 닦으면 날 이상하게 보겠지? 라는 장면에서 눈물이 나가지고 눈물도 닦지 않았어요. 그냥 봤어요. 눈물 안 난 척. 수원역이 앞쪽이 교통이 되게 교통체증이 좀 심한 편이거든요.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그 식당으로 가기엔 사람이 육십 명이 넘으니까 버스를 빌렸어요. 버스 대절을 했는데 됐다 비싸더라. 진짜 편도만 가고 가는데 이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 다 합쳐서 한 오십만 원 안 되게 준 것 같아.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 많은 사람이 버스 타고 가고 그거대로 시간을 벌어다 주니까 버스가 더 이득이겠다. 그 버스 대절한 매니저가 이미 식당에서 세팅을 하고 있었고 내가 버스 타는 사람들을 출석 체크하는 걸 해야 됐었어. 그리고 깡씨는 우리 성인 타임에 즐길 술이랑 뭐 이런 걸 사야 되니까 자기 먼저 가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겠어 하고 거기 사람들이 타야 될 곳을 미리 공지를 했었거든요. 그래 가는데 이게 오히려 나는 이 롯데백화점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겠지 하고 간 곳이 아니었던 거야. 알고 보니까 롯데백화점 로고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었는데 나는 롯데백화점 로고만 보고 앞으로 갔던 거였는데 롯데백화점 뒤쪽에 그 버스가 대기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더 짜증나는 거 있어. 그 후기에 엘리베이터 탔는데 양띵님 잘못 내려서 귀여웠다. 누구야? 나 제대로 내렸었거든? 근데 오히려 시청자분들이 잘못 내리셨어요 해서 다시 탔어. 이게 원래 이 층에서 내리는 게 맞아서 나는 이 층을 눌러가지고 이 층에 내린 건데 우리 팬들이 잘못 내리셨어요 이래가지고 어? 어 그래요? 다른 사람도 막 타 있으니까 어 그러네 이러고 그냥 탔어. 그리고 일 층에 내려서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갔다니까? 구라핑 당했어. 실제로도.
그래서 롯데몰 로고가 보이는 데까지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뒤에서 톡톡톡 누가 치는 거야. 에? 이랬더니 양띵님 맞으시죠? 저도 정모 온 사람인데 제가 잘 몰라서 양띵님만 쫓아오고 있었대. 내가 바쁘게 뛰는 동안 두 명이 나를 쫓아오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아 그러냐고, 난 당당히 그럼 나 따라오시면 된다. 아 그럼 얘 저 따라오세요. 이렇게 하고 내가 걸어갔어. 아무리 걸어도 더워 죽겠는데 버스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버스 기사님한테 전화를 해봤지. 기사님 혹시 어디세요? 여기 제가 롯데몰인데 여기 맞은편 신호등 건넌 저기 주차 박스 쪽에다가 세우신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여기 사람들 다 서 있는데 이러는 거야. 내 눈에는 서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고 버스조차 안 보이는데 이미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 모여서 줄 서 있다는 거야. 아니 여기 인솔자 빼고 이게 다 와가지고 이거 더워 죽겠는데 사람들 타지도 않고 이게 다 서 있는데 이거 이거 어쩌자는 거야 이러는 거야. 이게 그 순간 아 나 맞다 길치였지. 나 실제로도 길치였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멘붕이 온 거야. 도저히 어딘지 모르겠는 거예요. 기사님이 아니 언제 오시는 거예요? 이래갖고 모르겠어요 이랬어. 내가 <laughs> 진짜로 뒤에 있는 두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그러더니 다른 기사님이 받아. 여보세요? 이러더니 여기 어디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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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면 돼요 하는데 귀, 귀에서 삐 소리가 나면서 안 들려. 이 멘탈이 나갔어. 삐 한 상태에서 갑자기 거짓말처럼 내가 알고 있는 익숙한 차가 띡 멈춘 거야. 봤더니 깡시야. 알고 보니까 깡시가 이 상황을 예측을 한 거야. 지영이는 아마도 여기에 버스가 쓸 거라고 생각하고 저기에 갔을 텐데 자기가 봐도 버스가 없으니까 얘 어디서 돌고 있겠다 해서 알고 보니까 차를 타고 돌고 있었던 거야. 근데 거짓말처럼 나를 찾은 거고. 그래서 내가 강수가 나 이거 어딘지 모르겠어 이랬더니 내 너 이러고 있을 줄 알았다 이러면서 얘 타! 이랬는데 존나 백마탄 왕자님. 그렇게 해서 식당에 딱 도착을 했는데 크루들이 다 와 있는 거야. 왜 크루들이 식당으로 와 있었냐면 애들은 영화 보는 것보다 더 자는 게 좋았겠지? <laughs> 그래서 씻고 자고 어, 식당에서 합류를 한 거였어요. 그래서 애들은 영화를 안 봤어요. 그리고 부탁한 게 하나가 있어, 있었거든요. 뭐였냐면 다주서당에서 나왔던 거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것 같은데 자음이랑 모음, 뭐 아야, 어여 종이를 여러분들이 오기 전에 크루들이 그걸 막 숨겼었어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지인이 하는 곳이어가지고 미리 허락을 받았죠. 그리고 랜덤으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거는 무슨 마음으로 준비했냐면 저희 양띵상사 보너스 봉투? 보너스 봉투에서 되게 뜬금없는 선물들을 막 받았었잖아요. 그런 거를 시청자분들도 받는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랜덤 선물을 준비했고, 그리고 이 층에서 크루들이랑 스텝이 밥을 먹은 이유가 있어요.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과 동시에 밥을 먹은 적이 있는데 진짜 다 우리만 힐끔힐끔 쳐다보니라 밥을 제대로 안 먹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이 밥은 서로 편하게 먹자. 우리도 편하고 시청자분들도 편하도록 따로 빨리빨리 먹자.
여덟 시에 미성년자를 보내기로 미리 다 얘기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미성년자 손 드세요 했더니 야, 근데 미성년자인지도 모르겠더라. 애들 왜 이렇게 성숙한지. 몇 명은 애기처럼 보이긴 했지만. 그래서 미성년자 친구들을 모아서 그 다음에 차로 인솔해서 또 보내고 이 부가 시작됐죠. 밖에 크루들 한 명 한 명씩 서서 일곱 명씩 팀을 짜가지고 두 명은 자음 모음을 찾는 사람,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조합을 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문제 맞추기를 했어요. 되게 웃겼었던 게 어떤 팀은 어느 정도로 모아서 빨리 와가지고 이 정도면 만들 수 있겠지 해서 빨리 온 팀도 있는데 어떤 팀은 되게 늦게 오는 거야. 그래서 그 팀만 어, 랜덤 선물을 받아갔죠. 조금 아쉬웠던 건 내가 노린 게 있었어. 술자리를 좀 재밌게 즐기라고 좀 재밌을 만한 템들을 많이 넣었거든요. 막 되게 술에 관련된 거, 음주 측정기 뭐 이런 거 막 그런 거 다 넣었거든. 막 술 게임 보드 뭐 이런 것도 막 넣고 막 그랬는데 다들 그거 다 필요 없어. 그거 없어도 인싸야. 그냥 양띵 얘기만 하면 되더라고. 자기들끼리 양띵TV 그 컨텐츠에서 있었던 그 어, 얘기, 뭐 나라면 이렇게 했다. 막 자기들끼리 막 신나가지고 막 떠드는데, 근데 항상 그랬어요. 정모는 어딜 가서도 양띵TV 얘기를 이렇게 막 진탕 놀 수 없으니까 그 얘기만으로도 풍족했는지 오, 완전 재밌게 놀고 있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내가 소주를 받았었다가 한 시간도 안 돼서 취해가지고 저 먼저 집에 갔었어요. 그걸 아니까 아 이번엔 맥주로 해야겠다. 네, 절대 취하지 않으리 이런 마음으로 맥주를 먹는데 와 진짜 너무 힘든 거야. 한 바퀴 돌면 한 일곱 잔 쭈르륵 마셔야 되고 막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크루들도 그렇게 놀다가 루태가 취해버린 거예요. 술 주면은 지 주량도 모르고 그냥 다 받아먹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루정뱅이, 진짜 루정뱅이가 된 거예요. 완전 걔는 직원들이랑 같이 택시 타고 갔는데 직원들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안 그랬으면은 진짜 지갑 다 털렸을 듯. 어디 길거리에서 자고 있어서. 그래서 성인 정모 타임은 세 시간 정도만 즐겼는데 그래도 그 시간이 알찼을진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보냈습니다. 다들 토한 사람 한 명 없이 <laughs> 다들 웃으면서 빠빠이를 했으니 너무너무 다행이다.
근데 멤버 루태가 인사불성.
아 맞다. 루태 한 명 인사불성됐네.